네, 팔백팔 번 도면입니다. 예, 이 도면 같은 경우는 완벽한 대칭은 아니에요. 하지만 대칭성도 좀 있습니다. 이거는 삼십팔, 여기는 대칭이죠. 근데 이쪽은 비대칭이에요. 끝에서부터 들어가 있는 거리 자체도 비대칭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대칭으로 할 게 아니라 그냥 비대칭으로 해서 하는 게 좀 속 편할 것 같습니다. 스케치는 이쪽을 스케치면으로 두고요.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아, 여기 어떻게 생겼지, 이쪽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들어가네요. 여기랑 이 원하고 접하게 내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요 감춰져 있는 부분이 어떤지 잘, 살짝 좀 애매하긴 한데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스케치면 여기로 잡고 스케치부터 해줄게요. 와이제트 평면에다가 스케치면을 잡고요. 가운데 있는 것부터 그려주면 되죠. 십팔, 그리고 내부 십팔, 외부는 이십칠, 씨 십팔, 씨 이십칠. 자, 되었고요. 그리고 쭉 떨어진 곳에서 구 점 오, 여기서 구 점 오, 네, 중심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이 거리는 없네요. 음, 아, 이거, 이거 대칭인데 십육 점 오에다가 육십이를 더한 게 이쪽이네요. 이렇게 한번, 어, 좀 해야겠습니다. 어, 어떻게 돼 있냐면 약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고 돌고 돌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일단 이렇게까지만. 그리고 이제 구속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어, 구속관계, 그리고 네, 접선 구속, 동심원 구속, 그리고 대칭 구속까지 한번 할게요. 예, 보조선으로 하나 만들어 주고요. 대칭 한번 넣어 주겠습니다. 얘의 대칭, 얘도 대칭. 대칭하게 되면 사이즈도 동일하게 가져가기 때문에, 아이고, 네, 그래, 그런 면에서는 대칭을 좀 써주는 게 좋더라고요.
어? 네. 얘를 먼저 수직으로 두고요. 얘, 얘를 이걸 중심으로 대칭. 네, 그러면 웬만한 거는 대칭이 된 것 같고요. 음, 여기 직선이 하기 전에 뭐부터 넣어줄까? 네, 십육 점 오 더하기 육십일부터 해볼게요. 십육 점 오 더하기 육십일. 이거를 기준으로 D, 이거에서 여기까지. 십육 점 오 더하기 육십일. 네, 이렇게 되네요. 십육 점 오 더하기 육십일. 오케이. 요 사이는 이, 이가 되겠네요. 십사 점 오니까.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이 점 오. 이거, 이거는 백십이 점 오. 어, 잠시만. 지금 이렇게 넣어주면 안 되겠다. 일단 여기는 알 십, 이거 알 십부터 십 됐다. 그리고 이제 이 백십이 점 오를 넣어줄게요. 지금 확대되는 게 약간 뭐, 멍청해졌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백십이 점 오. 오케이. 그리고 얘는 여기에다가 접하게 됩니다. 접하고요. 어, 오십육. 여기는 오십육. 어, 잠시만. 여기 <laughs> 너무 이렇게 돼버렸는데? 아, 됐다, 됐다. 음, 얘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십이 점 칠. 십이 점 칠. 이거는 네, 오십육. 오십육. 어이구, 엄청 커졌다. 자, 그리고 칠십. 양쪽에 칠십. 원호 접선 선택, 얘 선택, 얘 선택. 그래서 이게 칠십이다. 아, 그러니까 이제 형태가, 요 형태가 나오네요. 예, 원 뚫어주겠습니다. 파이 오, 그리고 파이 육 점 오, 씨 오, 씨 육 점 오. 네, 두 개가 되어 있고요. 어, 일단 이만큼 떨어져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떨어져 있고, 그리고 네, 센터에서 삼십팔 점 오만큼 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의 수직 길이는 삼십팔 점 오 나누기 이만큼 떨어져 있고, 얘와 얘의 수직 거리도 삼십구 점 오, 네, 요만큼 떨어져 있고요. 얘는 십육 점 오만큼 수평거리 떨어져 있습니다. 십육 점 오만큼. 네, 여기도 구속이 다 완료되었으니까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미러를 이용해서 네, 해주면 이쪽 부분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거 만들어주면 되겠죠? 이것도 좀 네, 특별한 애, 애들인데 병따개 모양이에요. 사실 여기에서 여기 숨겨져 있는 부분은 모르겠습니다. 모르지만 어, 이게 직선이 딱 떨어지는 직선은 아닐 것 같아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라운드가 되어 있죠. 라운드 값이 얼마인지가 모르겠어요. 여기는 감춰져 있기 때문에. 근데 대략 한번 볼까요? 이거보다는 좀 큰 것 같아요. 칠보다는. 그래서 한 얼마 될까 여기가? 한 십 한번 해볼까요? 십? 네, 십 정도 해서 만들어 두고요. 네, 십 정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그릴게요. 아, 이거, 이거를, 어, 같이 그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이, 이 같이 그리면 너무 복잡해져서, 네, 일단 여기서 스케치는 멈추고요. 얘를 가지고 얼마만큼 쭉 사십사만큼 먼저 만들어 주면서 진행할게요. Extrude 마이너스 사십사. 네, 해줬고요. 또 스케치 한 번 더 켜주고 얘 선택해주고 extrude 여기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사십사에서 이십삼을 빼니까요. 어, 이십일인가요? 네, 이십일만큼 떨어져 있어서 십만큼. 그래서 간격 띄우기 마이너스 이십삼에서 떨어져서 마이너스 십만큼. 네, 이렇게 넣어주고 시작하겠습니다. 됐죠?
오케이. 스케치는 꺼주도록 하고요. 네, 같이 하려고 생각했더니 너무 복잡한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씩 해주도록 할게요. 끝에서부터 사만큼 떨어져 있는 평면에다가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끝에서 사만큼 떨어져 있는 평면 하나 만들고요. 마이너스 사. 네, 이 평면을 스케치면으로 해서 여기다가 요거 그려주도록 할게요. 와, 뭐가 많다. 이렇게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면 이거를 그 라운드까지 다 해서 스케치를 해주면 그건 너무 힘든 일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말고 얘는 여기와 일치하고 그리고 얘와 접한다, 이 정도만 해주고요. 나머지는 더블 클릭, 미러. 아, 참 미러가 그럼 깨지잖아. 이 정도 해놓고 알 칠 점 삼, 여기 칠 점 삼. 네, 이렇게 라운드를 따로 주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칠 점 오. 그리고 이쪽은 여기도 칠 점 오네. 네, 되었어요. 네, 여기는 칠인데, 음, 이거 더블 클릭. 아, 자, 미러. 미러선은 이쪽 선을 쓰면 되고요. 그리고 얘는 연결 해주면 되고, D 원호 접선 선택, 이거, 이거, 이거는 칠십육이죠. 네, 칠십육. 네, 이렇게 해주고, 이거 오십. 네, 오십. 어, 중심에서 떨어져 있는 거리가 오십이네요. 여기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오십이. 네. 그리고 백십오. 이거와 이거 각도 백십오. 네. 자, 여기 간격 오. 이거와 이거는 오다. 네, 좋아요. 아, 여기 백이십 도 각도가 있네요.
어, 오케이. 아, 그리고 여기는 육십 도. 이거와 이거는 육십 도다. 그럼 완전 구속 될 텐데요. 그쵸? 완전 구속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 알 세븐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 세븐. 네, 들어갔습니다. 구멍까지 뚫어줘야겠죠? 이 구멍 뚫는 거는 네, 두 개 선이 있고요. 네, 두 선이 있고 두 선에다가 호가 있습니다. 삼 점 오로 해주면 되겠죠? 얘, 얘 올라가고 얘, 얘 이렇게 올라가고. 네. 둘 다 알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얘도 이십오. 두 개의 길이는 같고요. 그리고 두 개가 어, 네, 두 개의 위치도 같습니다. 여기서 중심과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X하고 얘를 수평으로 하면 네, 이렇게 되고요. 음, 얘도 이렇게 해줘야겠다. 얘랑 얘랑 연결을 해서 얘를 수평. 네. 두 개 사이 거리가 이십팔. 이거와 이거의 두 개 사이 거리는 이십팔. 어, 두 개 사이에 사십사만큼의 떨어져 있는 거리. 원호 접선 선택, 얘와 얘는 사십사. 네, 됐습니다. 자, 아, 여기 있네요. 이거 찾았는데 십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사이는 네, 십팔 됐고요. 아, 그러면 완전 구속 됐네요. 여기다가 알 식스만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알 식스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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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 아, 됐습니다. 음, 근데 구속이 왜 풀렸죠? 음, 자, 이렇게 풀렸을 때 찾아내는 방법은 그냥 무작정 잡고 움직여 보세요. 네, 아, 움직여 보면 아, 이런 게 풀렸구나 라고 어, 보일 거예요. 네, 그러면 대칭 구속관계 다시 한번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네. 그리고 네, 이거는 됐는데, 아, 요거 요거 두 개 same. 어, 됐다. 자, 스케치 마무리 하고요. 음. 자, 이제는 요거 그대로 extrude 하면 되는데요. 어, 지금 사만큼 떨어진 곳에서 스케치했기 때문에 팔만큼 그냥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랑 네, extrude 여기 어느 방향으로? 마이너스 팔. 네. 이거는 음, 네, 확인 그대로 하고요. 얘를 선택한 다음에 패턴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패턴의 축 방향은 여기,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두 개만, 네, 두 개만 하고 사이 간격 떨어져 있는 거 보이죠? 어, 삼십팔에서 팔만큼 해서 갔으니까 삼십 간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십 음, 간 거일 텐데 이게 보이지가 않네. 일단 한번 해볼게요. 확인. 어, 됐네요. 자, 이렇게 팔만큼 간 거 맞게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구멍 하나 뚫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십육 점 오만큼 떨어져 있는 곳에 구멍. 자, 여기 보면 이게 전체가 뚫려 있는지 아니면 여기 한 곳에만 뚫려 있는지 그런 게 안 나와 있네요. 근데 그냥 경험상 보면 여기는 축 같은 거가, 어, 이게 돌아가지 말라고 고정용이라서 위에만 뚫려 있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여기서 스케치면으로 가져가고 원을 얼마? 파이 오. 오. 그리고 얘와 얘는 수직 수평 구속 십육 점 오만큼 떨어져 있다. 여기서 여기 D 십육 점 오. 네. 그렇게 하고 Extrude, 여기서 위로 쭉 뽑아내서 구멍 내주는 요, 요 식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홈 위치에서 볼까요? 네, 이렇게 됐을 때 여기 위치가 여기 위치인데 어떤가요? 비슷한가요? 조금 더 올라가야 되나? 그러니까 아까 십으로 했는데 여기 라운드를 음. 일단 대략 대략 비슷한 것 같아요. 네, 조금 십보다 좀 더, 더 쓸까요? 네, 여기 십으로 했는데 십, 십이, 십오? 조금 더 쓸까? 네, 십오. 한번 십오 정도 써볼까요? 한번 이렇게 하고 볼게요. 아, 십오 정도 해야지 비슷한 것 같네요. 네, 십오, 십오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제일 힘든 <laughs> 까다로운 round fillet 넣어주도록 할까요? 바깥쪽은 일이고요. 안쪽은 삼 라운드 되어 있습니다. 음, 네, 안쪽은 삼. 네, 이거 될까? 그냥 넣어주기만 하면 되나? 아이고, 어디야? 여기죠? 여기, 여기는 삼. 어, 된다, 된다. 다행히 되네요. 이쪽도. 네, 삼 됐고요. 음, 바깥쪽은 일이에요. 그쵸? 여기 일. 음, 플러스 누르고 여기, 여기 한 다음에 이건 일. 네, 어, 어려움 없이 되네요. 굉장히 괜히 긴장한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좋습니다. 다 됐죠? 혹시 놓치고 있는 부분? 네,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스터디 캐드캠 팔백팔 번 팔공팔 네, 모델링 완성했습니다.
아, 위에서 봤을 때 좀 달라요? 한번 볼까요? 네, 위에서 봤을 때 좀 다른지. 아, 조금 다른, 달라 보이기도 하네요. 위치가 살짝 달라 보이기도 하는데 살짝 이런 부분이 달라 보이네요. 그러면 제가 뭔가 dimension 어딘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아, 십일밖에 안 나오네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사십사인데 십삼, 아, 사십사에서 이십삼을 빼면 네, 이십일만큼 떨어져 있는 거라고 했는데 한번 볼게요. 네, 아, 이십삼을 떨어뜨려 놨네. 이십일만큼 떨어뜨려 놨어야 되는데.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하고 다시 이렇게 하면 상단의 모습, 위치 맞죠? 이번에 오케이. 네. 자, 스터디 캐드캠 팔백팔 번 네, 수정해서 완성했습니다.